뭐야? 모자 뭐야?
어서 오세요. 신발 신으세요.
어, 뭐야? 아, 너 뭐야, 마녀야?
커피 맛이 다 했다. 이거 좀 망가졌어.
아, 그래? 뭐야?
됐어?
몇 개 먹을 거야? <laughs> 아니, 내가 아니지.
자, 몇 개 먹을 거야?
너는?
나? 한 개 또는 두 개. 언니는?
어, 나도.
그럼 두 개씩 해.
그래. 남으면 데워 먹을 수 있지.
어. 됐고.
기나.
됐고, 그럼 언니가 햄을 잘라줘.
그래. 하나는 치즈네. 아, 왜 이렇게 손에 묻히기 싫지? 손님이라 그런가? <laughs>
그러면은 기다려 앉아 있어봐. 내가 해줄게.
아니야, 아니야.
언니, 이거 못 먹어. <laughs> 피자 치즈가 없어.
왜?
체다 치즈 넣을까? 그래.
어, 나 이거 먹을래.
그래, 바카스 먹어. 홍삼도 한 포 해.
나 이제 이거 하면 돼?
어. 하나는 토마토 숟가락, 하나는 옥수수 숟가락. 입으로 퍼먹으면 안 된다. 침 묻으면 곤란해.
어떻게 하랬지? 어, 이거 괜찮다.
뭐?
노브랜드.
노브랜드?
토마토 소스를 먼저 하라 했나?
응, 상관없을 것 같아.
떨리는데?
아니야, 대충 발라도 돼.
어, 5분 갖고 싶다, 진짜.
생각보다 오븐이 예쁘게 만들어줘.
응. 얼마나 발라야 되지?
아니, 여기 이것도 올려. 더 발라도 돼.
더 발라야 돼?
아니, 언니 그거 안 닦아도 돼.
아, 그래?
어차피 묻어. 어쩔 수가 없어.
감사합니다.
배가 나오네.
<laughs> 먹자. 사진인가?
약간 진짜 처음 겪는 슬픔이었어.
진짜.
진짜 언니랑 먹을 때는 괜찮은데 그 마지막에 진짜 사온 게 아니었으면 그 아저씨가 이제